네, 안녕하세요. NSR 위례점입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퇴근이 임박했는데요. <laughs> 저녁에 급하게 카메라를 켰는데 좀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려고요. 사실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에서는 뭐가 있었냐면 행운의 럭키박스 이벤트가 진행 중이었어요. 럭키박스 이벤트가 뭐냐면 누구에게나 행운을 드리는 건데 그 1년에 두 번, 동계에 한 번, 하계에 한 번 이렇게 합니다. NSR 본사에서 럭키박스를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박스 하나의 가격이 15만 원. 이게 무슨 얘기냐면 15만 원 주고 박스를 하나 사면은 그 안에는 행운의 선물이 들어있는데 15만 원 주고 박스를 사는데 15만 원어치가 들어있을 리는 없잖아요. 본사에서 한 해 동안 감사합니다 해서 선물처럼 드리는 거니까 그 이상이 들어있어요. 자, 다른 건 안 들어있고 NSR 정품 제품으로만 해서 15만 원 이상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최고 50만 원까지도 들어있거든요. 자켓이 들어있을지 장갑이 들어있을지 아무튼 그 박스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<laughs> 지금 사실 매장에서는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수량이 많지 않으니까 온라인으로는 지금 공개를 안 했었는데 오늘 공개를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니까 가격이 15만 원, 15만 원이죠. 그리고 사이즈가 미디움이에요. 사이즈가 미디움, 남자 미디움. 이 안에는 NSR 제품이 들어있는데 다 미디움에 해당되는 것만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M 사이즈 있거든요. 평소에. 그러니까 이거 사면 되는 거예요. 15만 원을 주고 사는데 이거를 딱 따보면은 뭐가 들어있을지는 아무도 몰라요. 그래서 땄을 때만 알 수 있는데, 그래서 이거는 개봉하고 나면은 교환, 반품, 환불이 절대 안 되는 겁니다. 행운의 럭키박스예요. 자, 그래서 남자 사이즈 미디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라지가 있고 엑스라지가 있고 여성용도 스몰이 있고 미디움이 있고 라지가 있고 그래요. 그런데 박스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아주 소량이지만 좀 알려드리는 건데, 지금 요 아래 링크 들어가서 구매해 보십시오. 15만 원 주고 구매하시면 정말 대박 상품이 <laughs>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. 그 화장품 코너 같은 데 가면은 5,000원 주고 사는데 이렇게 뜯어보면은 뭐 2만 원짜리 들어있고, 그게 행운의 그 저기 럭키박스 행사였잖아요. 우리 NSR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안에는 NSR 제품으로만 해가지고 15만 원 이상이 들어있어요. 최고 50만 원까지 들어있다고 하니까 본사에서 선물처럼 드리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좀 째째하게 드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박스가 많이 없는데 여기 들어가서 빨리 구매 한번 해보세요. 선착순입니다. 선착순. 여기서 구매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늦은 저녁 시간에 기쁜 소식이라 전해드렸는데 행운의 럭키박스 해당되시는 분들, 자, 사이즈가 그 여기 들어가서 사이즈 없으면 구매 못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박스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지만 라지 사이즈를 하면 그 안에 있는 건 다 라지만 들어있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네. 그래서 행운의 럭키박스를 짧게 <laughs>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구매 한번 해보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